그 다음에 105페이지 6조 12부교의 대의가 모두 사구게 가운데 있다 말이에요. 12부. 사구게라고 하는 것은 보통 게송이 여러 게송이 있지만은 사구는 어느 정도 그 의미를 그 속에 집약해서 그 의미가 어느 정도 구족된 게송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구 속에 있다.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고 하는 육조는 그 말씀을 듣고 조등을 이었죠. 조사의 등불을 잇게 되었죠. 그러면 응무소주 이생기심은 뭐 사구보다 더 짧은 단 일구법문이죠. 예? 일구법문. 일구 속에도 다 들었잖아요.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 비단 사구뿐만 아니죠. 금강경에 이 말씀이 나오는데 육조 스님은 이 말씀을 듣고서 깨달아가지고 오조 법을 잇게 되었잖아요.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 글자 8자만 팔자를 고쳤구만. <laughs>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 12부 경이 이 속에 다 들었어요. 사실상. 사구뿐만 아니라 12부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의 경전을 12가지로 분류해서 그 내용상으로 12가지로 설명한 것이 12부 경입니다. 개경, 응송, 적을 것 없죠. 다 다른데 설명문에 나와 있죠. 사기 같은 데 다 나오잖아. 개경, 응송, 수기, 개경, 응송, 여수기, 풍송, 자설, 금연기, 본사, 본생, 역방광.
이렇게 해서 12가지 12부 경이라고 합니다. 12가지 12부. 개경이란 말은 모든 개경이란 말은 전체적으로 말할 때 개경이라고 말합니다. 수다라, 욕저 수다라인데, 개란 말은 개합할 개자, 계리객이라고 해서 상구보리 하화중생 하는데, 상구보리 하는 그 부처님은 진리의 위로는 진리에 개합해야 되고, 하화중생, 아래로는 중생의 근기에 개합해야 되고 합해야 되기 때문에 계란 말은 계리, 계기를 의미합니다. 위로는 부처님은 진리에 합하고 아래로는 중생의 근기에 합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된 경이다 말. 이것이 전체적인 말이죠. 개경이란 말은 경 전체가 다 개경이요. 그리고 이제 응송수기 거기는 부분적으로 강론에서 말한 거죠. 총론적으로 말하면 개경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응송이라고 하는 것은 줄글에서 장행에서 설명한 내용을 두 번 재차 게송으로 말한 것. 법화경에 보면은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죠. 처음에 줄글에서 설명해 놓고 또 게송으로 재차 말씀을 하시죠. 그것을 응송이라고 해요. 장행에 응해서 두 번 다시 게송으로 말한 것을 응송입니다. 유식 30송은 응송이 아니죠. 그건 풍송으로만 되어 있죠. 수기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이 제자에게 너는 어느 때 성불을 할 것이다. 어느 때 도를 이룰 것이다. 미리서 예언을 해 주신 것. 미륵상생경이나 미륵하생경, 미륵보살에게 이 다음 후래세에 성불을 할 거라고 하는 것이 수기입니다. 금강경에 보면은 연등불이 석가모니에게 네가 이 사바세계에 성불을 해서 석가모니라고 그런 부처로서 이 세상에 나타나게 될 거라고 예언하신 것이 바로 수기죠. 풍송은 그냥 게송만 말한 것이 풍송입니다. 줄글에서 말한 것이 없이 고기송이죠.
맞는가 틀린가 모르겠네요. 맞아요, 틀려요. 자설이라는 것은 부처님이 자의에 의해서 설법하신 게 자설이요. 아미타경은 순자설뿐이죠. 아미타경은 누가 묻는 사람도 없었지 않아요? 그런데 사리불이 제일 지혜가 뛰어나니까 사리불아, 이쪽 세계로부터 이 서방의 10만억 세계를 지나서 불국토가 있으니 그 세계가 극락세계요. 그 세계에 부처님이 계시니 아미타다. 그런 말씀을 누가 묻는 것도 없이 자기 자신이 말씀하신 것을 자설이라고 합니다. 또 연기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인연설법, 인연에 관한 12연기나 여러 가지 인연법을 말씀하신 것은 연기에 해당됩니다. 본사라는 것은 과거 성불하기 전에 보살도를 닦을 때 여러 가지 그 일을 겪었던 여러 가지 사업이나 수행이나 했던 그 과정을 말씀하신 것이 본사고, 본생은 과거 전생에 무엇으로 태어났다. 석가모니가 옛날에 사슴으로도 태어났었죠. 사슴. 앵무새로도 태어났었죠. 앵무경에 보면 앵무가 큰 앵무가 있었는데 그 앵무들이 숲을 이루고 이제 거기 숲에서 앵무들이 다 불타서 죽게 되었어요. 산에 이제 불이 나가지고. 그런데 그 큰 앵무새가 강가에 바닷가에 가서 날개로 적셔가지고 그 불을 끌라고 그래. 한강에 돌 던지기보다 더 어려운 거죠. 그 산천에 그 산에 앵무가 사는 숲이 전부 다 불탔는데 날개에다 물 적셔가지고 그 뿌려서 어떻게 그 숲에 불을 끄겠어요. 기진맥진해서 죽을 지경이라도 불에 타 죽는 것도 돌보지 않고 물에 가서 자기 몸을 적셔다가 그걸 불을 끄려고 하는 거예요. 모든 앵무들을 위해서. 그래서 제석천왕이 그걸 보고 그렇게 해서 저 불을 끌 수 있느냐 하니까 끌 수 있든지 없든지는 차후 문제고, 나는 일단 이 숲에 불을 꺼서 모든 앵무들의 생명을 살려내는 것이 나의 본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석천왕이 하도 치근해서 용왕을 시켜서 비를 뿌리게 해서 그 불을 다 꺼줬다는 거. 그러니까 과거 전생에 앵무로도 태어났을 때도 그렇게 보살심을 갖고 보살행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 갖기가 어렵죠. 어떤 때는 또 뱀으로도 태어났죠. 칠보가 장엄전 알록알록하고 좋은 뱀으로 태어나는데 그 이제 뱀이 저 산 기슭에 나타나니까 사냥꾼이 그걸 잡아가지고 저걸 껍질을 벗겨서 나라 임금한테 바치면은 큰 상금을 받겠다고 칼로 벗기는 거예요. 그래도 그 고통을 참으면서 그렇게 했다는 그런 것도 아함경 같은 데 나오거든요. 그런 것 따위가 저런 동화와 같은 말이지만 그게 다 본생에 관한 거예요. 과거 전생에 사람으로만 태어난 것이 아니라 모든 삼계 육도 중생으로도 태어나서 여러 가지 보살행을 닦았다는 거. 그럴 때도 얼마나 고통이 심하겠어요. 그걸 다 벗겨가지고 껍질은 벗겨서 자기 그 큰 뱀이 껍질이 다 벗겨가지고 목숨은 붙어 있는데 팔이나 목이나 뜨거운 땡빛에 고통이 심해도 그 사냥꾼 포수를 원망하지 않고 인욕을 했다는 것이 나오죠. 보통 사람은 생각도 못하는 거죠. 여기에 보면은 인욕선인이 되었다고 해서 500생 동안 인욕행을 닦았다는 말이 금강경에도 나오죠. 그런 것들이 본생입니다. 그 다음에 방광이라고 하는 것은 대방광, 대승의 진리를 방광이라고 합니다. 대승경전은 대방광이라고 그러죠. 대방광 불화엄경, 대방광 원각 수다라 요의경, 원각경. 또 능엄경은 대방광 수능엄 경이라고 하죠. 대승 진리를 말한 거. 위징류는 과거에 없던 것을 새로 가장 특이한 그러한 법문을 하실 경우가 미직류죠. 그 다음에 비유. 부처님의 설법 가운데 비유가 참 많죠. 도교의 장자 남화경에 보면은 비유가 굉장히 많은데 그 비유는 세 발의 피라요. 부처님의 설법 가운데는 비유가 굉장히 많습니다. 400가지 비유가 나와요. 열반경 같은 데만 해도. 엄청난 비유가 많죠. 비유는 이제 그 상대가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비교해가면서 설명하신 것이 비유죠.
깨닫는 것이 뭐와 같으냐? 예를 들면은 비유로 술이 되게 취해가지고 마취되어서 천지분간 못하다가 혼몽천지에 있다가 술이 깨어서 맑은 정신이 돌아올 때 그때 기분은 비교할 수가 없는 거죠. 그와 같다. 술에 크게 취했다가 깨달은 것처럼 꿈속에 악몽을 꾸다가 잠이 깨고 꿈이 깬 것처럼 마음 깨닫는 것도 그와 같다는 것. 그런 비유. 마음자리는 형체도 없고 말할 수도 없고 모양새가 없지만은 허공과 같이 지극히 비고 지극히 크고 끝이 없다고 허공과 같다고 비유를 하지요. 허공이 만약에 없더라면 그 설명할 도리가 없지요. 모르는 사람은 속담에 말과 같이 손에다 쥐어줘도 모르잖아요. 꿈이라는 것이 만약에 없었다면 꿈 비유를 들어서 설법할 수가 없지 않겠어요. 다행히 참 중생 세계에도 그런 것이 있어서 그런 예를 들어가지고 설명하신 그런 것들이 비유입니다. 논의라고 하는 것은 제자들하고 변론하는 거죠. 문답하는 거. 그게 논의죠. 금강경의 수보리하고 부처님하고 약간의 변론이 나온 것이 그게 이제 논의입니다. 그렇게 해서 12가지 부류로 된 경을 십이부경이라고 합니다. 경마다 12가지가 다 있는 것은 아니에요. 다 없어요. 그리고 경, 법화경 같은 것, 그런 경도 9가지 밖에는 없어요. 12가지 다 있는 경은 화엄경만 있다고 고래에 여러 사람들이 그렇게 비판을 합니다. 법화경에 보면은 12부경이란 말이 안 나오고 9부경이란 말이 많이 나오죠. 9가지 경이라고. 화엄경은 원만 구족하기 때문에 12가지 12부가 다 있다고 그렇게 고래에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12부 교의 대의가 모두 사구 가운데 있으니 어찌서 그 그러함을 알 수 있느냐. 어떻게 그렇게 된 도리를 알 수 있느냐. 왜냐하면은 모든 경 가운데 사구게가 곧니 마하반야 바라밀다라고 찬탄을 하셨으니 마하반야는 여러 부처님의 어머니가 됨이라. 부처님을 탄생시키는, 출생시키는 어머니다 말. 부처님도 마하반야에서 나왔죠. 삼세제불이 다 이 경에 의지해서 수행을 하여 비로소 성불함을 얻으시니 반야심경에서 말하기를 삼세제불이 반야바라밀다에 의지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얻었다 하시니라. 그 말이 바로 증거가 되는 말이다 말이죠. 스승으로부터 배우는 말을 수라고 하고 수지독송하는 의미를 해석해서 의미를 이해하고 수행을 하는 것을 지라고 말한다. 수지한다. 불교에서는 지자를 많이 쓰죠. 주지한다 할 때도 이 지자죠. 절에 주지하듯이. 수지, 주지, 행지 모든 지자. 계 받을 때는 계를 잘 지키겠느냐 할 때 물을 때 능지라고 말하죠. 그거 다 가질 지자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가져야 돼요. 백문이 불여 일견이고 100번 듣는 것도 한 번 보는 것만 못하고 또 백견이 100번 보는 것이 한 번 가져 얻는 것만 못해요. 자해자행은 스스로 이해하고 스스로 행하는 것은 이것은 바로 자리가 되고 자기의 이익이 되고, 그러니까 수지독송은 자리에 해당이 되고 사람을 위해서 연설하는 것은 그건 바로 이타니 공덕이 광대하여 그 공덕은 자리보다는 이타의 공덕이 더 광대해서 끝이 없나니라. 변제란 말은 끝이란 말이에요. 제자가 끝제자입니다. 한계제자. 무슨 까닭이냐? 수보리야 일체 모든 부처님과 및 여러 부처님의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법이 다 이경으로부터 나왔느니라. 이 금강반야경으로부터 나왔다 말. 그래서 소명태자는 아까 의법 출생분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거죠. 명칭을. 그렇다면 반야바라밀은 어디서 나왔는가 하는 것도 문제가 되지요. 부처님이나 <laughs> 부처님 법이 다 이 금강반야경으로부터 나왔다면 금강반야경은 뭐로부터 나왔느냐?
야보스님은 그걸 어떻게 표현을 했느냐면은, 말해보라, 이 경은 어느 곳에서 나왔느냐. 그래 놓고 거기다 답을 하기를 수미정상이요 대파심이니라 그렇게 했죠. 수미정상. 산 중에는 최고 높은 산, 최고 큰 산이 수미정상이거든. 수미산이니까 수미정상이요. 또 물 중에는 큰 바다 엔된 해연이 제일 깊지요. 수미정상이요. 대파심이라고 되어 있죠. 물도 바다도 제일 가에는 안 깊지요. 한 복판이 깊죠. 그래서 여기서 나왔다는 거지, 이 경은. 이해가 됩니까? 응? 나는 처음에 고가에 볼 때 무슨 소리를 이렇게 했는고 그랬어. 그래가지고 다른 강사님한테 묻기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별것도 아닌 걸. 이건 조사 공안 무슨 그런 거 무슨 화두가 아니에요. 화두로 보면은 좋겠지만은 그렇게까지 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보아도 이해가 다 되는 말이라요. 뭐겠어요? 그게. 수미정상은 가장 제일 높은 것을 말하고 대파심은 가장 깊은 걸 말하거든. 가장 높고 가장 깊은 것이 뭐냐 이 말이에요. 거기에서 나왔어. 어? 가장 높고 가장 깊은 자리. 말로서 설명할 수는 없지만은 말로 설명한다면은 벌써 언어에 떨어지지. 사구가 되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런 말씀을 풀이는 안 했죠. 안 하고 뭐라고 했냐면은 그걸 잘 알겠느냐? 공중을 향해서 쇠배를 멍에 한다. 쇠배를 탄다 이거죠. 옛날은 공중에 쇠배가 없었거든. 지금 같은 별것도 아니죠. 지금은 비행기가 날아다니니까 쇠배지. 옛날에야 공중에 쇠배가 다닐 리가 없잖아요. 그렇게 엉뚱한 소리를 해붙였지? 그게 개괴돌이라요. 지금이야 막 공중에 쇠배 아니라 뭐 그보다 더한 비행기도 날아다니잖아요. 비행기 타고 다니지.
그러니까 시대는 굉장히 좋은 시대라요. 21세기에. 21세기의 전자시대를 맞이해서 우리는 전광석화처럼 반야 신속함이 뭐 여러 시간을 두고 그렇게 머물 것 없죠. 전광석화처럼 굉장히 빠른 신속하게. 전자시대는 바로 우리의 사람의 지혜도 인지도 전광석화처럼 굉장히 신속하게 고속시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척하면은 알 수 있는 거예요. 공야신 내가 뭐 부질없이 이런 설명 저런 설명 하는 것이 때묻게 만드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